본문 말씀은 출애굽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을 때 있었던 일을 우리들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이 시작되는 1절 말씀을 보면은 이 공간적 배경과 또 시간적 배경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엘림에서 떠난 후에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게 됩니다. 장소적 배경은 신광야가 되고 시간적 배경은 둘째 달 15일입니다. 출애굽한 지 이제 한 달이 지나가는 그런 시점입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은 적지 않은 시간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이제 급하게 쫓기듯이 애굽을 빠져나왔습니다. 물론 쫓겨난 것은 분명히 아니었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애굽에서 수고한 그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시고 금은 폐물로 그렇게 갚아주시고 또 보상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애굽에서 나오면서 그들은 가재 도구와 또 식량들도 당연히 가지고 나왔겠죠. 하지만 그 갖고 나온 식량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6개월치를 가져왔다거나 또 1년치를 들고 나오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이라면은 이제 갖고 나온 식량이 거의 바닥이 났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백성들은 원망을 하게 됩니다. 앞에 있는 출애굽기 15장에서도 물이 없었을 때 백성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마시게 할 것인가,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면서 원망을 했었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이 원망이라는 단어가 총 9번이 나오는데 이 15장에서 한 번이 나왔고 또 뒤에 가서 17장에서 또 목마른 상황에서 백성들이 또 한 번 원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문 말씀이 되는 이 16장에만 원망이란 단어가 7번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내용으로 원망하는가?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들은 자신들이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있었고 또 떡을 배불리 먹었던 그때가 좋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이 사실입니까? 노예였던 그들이 고기 가마 곁에서 고기도 먹고 그렇게 떡도 배불리 먹을 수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배부르거나 또 풍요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고역과 또 압제를 받으면서 기본적인 생계만 겨우 유지할 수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과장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하나님의 은총을 그들은 조롱했습니다. 그들은 배고픈 자유인이기보다 차라리 배부른 노예가 더 낫겠다, 그렇게 불평을 토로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불과 한 달 전에 그들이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한 달 정도면은 모든 기억들이 다 생생할 것입니다. 애굽에 내렸었던 그 10가지의 재앙들, 또 홍해가 갈라졌던 장면들, 홍해를 건너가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찬송했던 모습들, 기억에 생생하다 못해서 잊으려고 기를 써도 잊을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그들이 과거에 잊지도 않았던 그런 추억을 거짓 회상하면서 지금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배고프다고 그렇게 아우성치는 정도가 아니라 애굽 땅에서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애굽에서 장자를 비롯한 처음 난 것들이 죽었던 이 10번째 재앙이 내렸을 때 그때 내가 같이 죽었으면 좋았겠다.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입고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저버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 같은 원망은 양식의 부족에 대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들의 문제는 믿음의 부족, 그리고 기억력의 부족, 은혜에 대한 감사의 부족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런 부족함으로 인해서 그들은 우리를 괜히 이 광야로 인도해내서 우리를 주려 죽게 한다, 이렇게 원망합니다. 주려 죽게 하는도다 라는 이 말은 공동 번역 성경에서는 굶겨 죽일 작정이냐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상황은 굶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렇게 죽는 사람이 발생할 정도로 심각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앞에서 애굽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었고 떡을 배불리 먹었었다. 그들이 그렇게 과장했던 것을 보면은 지금 주려 죽게 하고 있다는 이 말에도 분명히 여기에는 과장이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극단적으로 자신들의 그 상황들을 해석하면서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하나님은 백성들의 그 원망함에 대해서 귀를 막으시고 듣지 않으시거나 또 듣고서도 못 들은 척 그렇게 무시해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원망하는 소리들도 다 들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하나님께 원망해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원망할 만큼 잘못 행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은 오직 감사와 또 찬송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면서 영광 돌리지 않는다고 해서 또 벌을 내리시는 그러한 분도 아니십니다. 원망했다고 해서 불로 심판해 버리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의 원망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12절 말씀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해질 때에는 백성들을 고기로 먹이시고 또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한번 계산을 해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녁에는 고기로 먹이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를 불리게 한다고 하면은 얼마의 예산 정도가 필요하겠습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정만 60만 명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4인 가족으로 계산해 보면은 최소한 240만 명이고 그들의 가족 규모를 감안하고 또 출애굽할 때 다른 잡족들도 함께 같이 나왔었다라고 하니까 대략 300만 명 정도로 이렇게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11장을 보면은 모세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까. 하나님이 백성들을 고기로 먹이시겠다라고 했을 때 이 모세의 반응입니다. 우리의 계산으로는 그 많은 사람들이 저녁에는 고기로 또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를 수 있다라는 이 계산값이 나오지 않습니다. 굳이 계산을 해본다면은 이 소 한 마리를 잡아서 30명이 먹는다라고 해도 300만 명이 먹으려면은 소가 10만 마리가 있어야 합니다. 한 끼를 먹어도 소가 10만 마리 정도가 필요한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 달만 먹으려고 해도 소가 300만 마리는 있어야 됩니다. 이 300만 명이 한 끼 식사에 3,000원짜리 김밥 한 줄만 먹는다고 계산을 해봐도 90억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김밥 한 줄씩만 먹어도 세 끼면은 270억이 필요합니다. 돈도 없을 뿐더러 농사도 지을 수 없는 그 황량한 광야에서 300만 명이나 되는 많은 백성들이 어떻게 배부르게 뭔가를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13절 말씀에 보면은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영 주위에 내리게 하셨습니다. 이 메추라기에 대한 부분은 제쳐두고 이 시간에는 만나에 대해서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셨을 때 이 만나를 처음 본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이 15절 말씀을 보면은 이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서로 물었다고 말씀합니다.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세미한 것이 내렸는데 그것을 처음 보는 그들에게는 아주 신비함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에서 내린 그 신비한 양식을 가루로 빻아서 빵을 만들든지 그렇게 해서 먹었을 것입니다. 만나를 처음 먹어본 그 사람들은 그 감동을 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 농사를 지으면서 노동을 하지 않고서도 굶지 않고 먹을 것이 보장되었다는 것은 얼마나 경이로운 은혜입니까? 애굽에서는 죽도록 노동을 하고 겨우 먹을 수가 있었지만은 만나는 그저 나가서 주워 담기만 하는 그런 수고만 하면 됐습니다. 만나는 조금 거둔 사람도 또 많이 거둔 사람도 모자라거나 남음이 없는 그런 놀라운 은혜 양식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는 광야에서 300만 명이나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 굶주리지 않고 배불리 먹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은 만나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만나는 불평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광야에서 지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거칠고 메마른 광야에서 40년 동안 일용할 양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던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들에게 날마다 이 만나를 공급해 주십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를 먹여주시고 또 우리를 입혀주시기에 우리는 매일의 삶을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태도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날마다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고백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우리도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원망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만나를 주셔도 별 감흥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를 감사함 없이 그냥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습성은 처음에는 감사와 감격이 있지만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이 무뎌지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감사와 감격 속에서 눈물을 흘리던 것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전의 감사와 감동은 다 사라져버리고 더 이상 은혜로 고백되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그 만나가 그들에게 너무나 신비한 그런 음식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처음 먹어본 이 만나의 맛은 꿀 섞은 과자 맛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가면서도 항상 만나가 그렇게 맛있게 느껴지고 만나를 볼 때마다 항상 신비롭고 새롭고 그러했겠습니까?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 신비로운 은혜의 양식도 식상해졌을 것입니다. 제가 신학생 시절에 교육전도사로 처음 섬기던 그 교회에서는 교회에서 아침 식사로 김밥을 줬습니다. 근데 점심때가 되면은 교회 식당으로 내려가서 밥을 먹으면 되는데 그렇지만 식당으로 내려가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아침에 먹고 남은 김밥을 점심에도 먹습니다. 그러다 이제 저녁에 돼서 학교 기숙사로 돌아갈 때 김밥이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놔두면은 또 버릴 수밖에 없고 하니까 교회에서 두세 줄 정도를 또 학교 가서 먹으라 또 그렇게 하면서 또 싸주십니다. 그러면은 그걸 또 학교 기숙사로 들고 옵니다. 학교에서는 주일에는 이제 구내식당을 하지 않으니까 또 돈을 더 비싸게 내고 바깥 식당으로 나가야 되는데 뭐 피곤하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저녁에도 또 김밥으로 때웁니다. 그러다가 이제 김밥이 월요일 아침까지 남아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침이니까 어차피 별로 입맛도 없어서 또 비싼 식권 내고 학교 식당 밥 먹기는 좀 아까우니까 그냥 아침에도 또 김밥을 먹습니다. 이렇게 김밥으로만 총 4끼 연속으로 이렇게 먹으면서 살아봤습니다. 저는 국이나 찌개를 두 번 연속으로는 먹지 않습니다. 이 점심에 미역국을 먹었으면은 저녁에는 다른 걸 먹어야 되지, 점심 때 미역국을 아무리 맛있게 먹었어도 저녁에는 다시는 손을 대지 않습니다. 연세 있으신 남편들이 제일 겁날 때가 언젠가 하면은 아내가 곰탕을 끓일 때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젊었을 때는 그렇게 큰 소리 치고 살다가 나이 들어서는 이제 아내가 곰국을 끓여놓고 어디로 가버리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싶어서 곰국을 끓이면은 긴장한다 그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사실 진짜 무서운 메뉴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곰국입니다. 한번 끓이면은 적어도 3끼, 4끼 정도를 이렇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젊은 사람도 긴장시키는 것이 바로 이 곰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침에는 만나빵, 또 점심에는 만나 무침, 저녁에는 만나 부침개, 또 다음날 아침에 또 만나 스프, 또 점심에 만나찌개, 저녁에 만나 두루치기, 그렇게 아무리 다양한 요리를 해서 이렇게 먹으려고 해봐도 이 만나만 먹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지겹기도 하고 또 물리기도 하고 이제 더 이상 만나를 먹고 싶지 않다고 그렇게 말할 만큼 먹고 또 먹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신비의 양식인 이 만나에 대해서 그런 태도를 가진다고 하면 그것은 분명 문제가 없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주신 만나는 지겨운 것이 아니라 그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였고 경이롭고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이것을 백성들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야 했습니다. 만나가 얼마나 경이로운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깨닫고 감사하는 것이 만나를 대하는 올바른 태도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도 늘 같은 모습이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늘 일정한 시간에 우리가 일어나서 씻고 또 옷 입고 준비해서 예배당에 나옵니다. 그리고 늘 같은 예배 형식으로 우리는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또 찬송합니다. 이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늘 같은 모습이 반복될 뿐입니다. 예배가 지겨울 수 있습니다. 말씀도 새롭지 않습니다. 모태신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수십 년을 들어왔기 때문에 수천 편 이상의 설교를 들어왔습니다. 기도는 어떻습니까? 유치부 시절부터 지금까지 식사 때마다 기도한 것만 해도 얼마입니까? 수없이 기도해 왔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지겨울 정도입니다. 하지만 생각을 바꿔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만나와 마찬가지입니다. 늘 똑같은 일과를 반복하는 것 같지만은 사실 우리는 날마다 한 번도 똑같지 않은, 똑같은 적 없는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수천 번 이상의 그런 말씀을 들었고 똑같은 본문 말씀으로 비슷한 내용의 말씀도 우리는 수없이 들었고 또 때로는 똑같은 설교를 두세 번 들을 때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항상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20, 30년 들어서 지겨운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곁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20, 30년을 하나님 안에서 지내왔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인생을 지도해 주셔서 내가 아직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수없이 기도해서 이제는 기도를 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20년, 30년을 기도해도 한순간도 기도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고, 기도하지 않고도 나 혼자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 이것이 또한 얼마나 복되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을 하루같이 이렇게 만나로 먹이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날마다 신비롭고 경이로운 그런 일들을 베풀고 계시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잘 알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경이로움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고 늘 반복되는 그 일과에 우리가 그저 무감각하게 우리가 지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눈을 떠보면은 온통 하나님의 신비로운 것, 또 경이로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는 수없이 발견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루하루의 만나와 같은 그 삶들, 그 은혜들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깨닫지 못한다고 하는 것 또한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헬렌 켈러가 쓴 사흘 동안만 볼 수 있다면 라는 글이 있습니다. 어느 날 숲속을 산책하고 막 돌아온 친구에게 헬렌 켈러가 무엇을 보았느냐 친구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는 머뭇거리면서 뭐 특별한 것은 보지 못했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멀쩡한 두 눈을 가진 사람이 별것 아닌 것처럼 지나친 그 세상은 헬렌에게 있어서는 그렇게도 갈망하고 또 보고 싶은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런 글을 썼습니다. 만약 내가 사흘간 볼 수 있다면 첫날에는 내게 삶의 보람을 느끼게 해준 따뜻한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내가 눈을 뜨고 볼 수 있는 첫 순간 나를 어둠에서 구해준 설리반 선생님을 찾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친구들을 만나서 남이 읽어주는 것을 듣기만 했던 책들을 읽어볼 것입니다. 오후에는 들과 산으로 가서 예쁜 꽃과 풀들을 볼 것입니다. 저녁이 되면 석양에 빛나는 황홀한 노을 앞에서 감사의 기도를 드릴 것입니다. 그날은 한 잠도 이룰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둘째 날에는 동트기 전에 일어나서 밤이 아침으로 바뀌는 가슴 설레는 기적을 바라볼 것입니다. 그리고 잠든 대지를 깨우는 태양의 장엄한 광경을 경건하게 바라보면서 세상을 두루 살펴볼 것입니다.
낮에는 박물관과 미술관을 둘러보고 밤에는 영화관이나 극장을 가고 싶습니다. 또 영롱하게 빛나는 밤하늘의 별을 볼 것입니다. 셋째 날에는 아침 일찍 큰 길로 나가 부지런히 출근하는 사람들의 활기찬 표정을 보고 싶습니다. 낮에는 오페라 하우스에 가고 밤에는 도시 한복판에 나와 네온 사인에 반짝이는 거리와 쇼윈도에 진열된 멋진 상품들을 볼 것입니다. 집에 들어와 눈을 감아야 할 마지막 순간에는 이 사흘만이라도 눈을 뜨고 볼 수 있게 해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영원히 어둠의 세계로 돌아가겠습니다. 헬렌 켈러에게 그런 세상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가 노래한 세상은 우리가 늘 볼 수 있고 할 수 있는 그런 일상의 세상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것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 마음의 창문에 얼룩이 져서 그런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온갖 세상 일로 우리가 바쁘고 또 지쳐 있어서 창문이 얼룩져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 선물인 그 만나가 우리 삶 가운데 내려도 이것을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반복되는 일과로 인해서 우리가 지겨워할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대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구원의 결과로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었던 인생들이었지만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는 주님의 그 공로를 통해 새 생명을 얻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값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늘 날마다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참 좋아하셨습니다. 이 어린아이들에게는 세상이 다 온통 신기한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말을 배우고 나면은 이게 뭐야? 라고 하는 그 질문을 항상 입에 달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아이들은 이것이 무엇이냐고 물으면서 매일 신비로운 그런 만나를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고 나면은 이게 뭐냐라고 하는 이 말이 사라져 버립니다. 모든 것들이 새롭지 않습니다. 만나를 봐도 지겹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또 우리의 마음의 창문을 닫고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만나가 얼마나 귀하고 또 신비로운 그러한 은혜 선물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 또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되새긴다면은 우리는 우리의 생을 지루하게 여기고 또 값없이 그렇게 대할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우리는 소중히 여기면서 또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내 영혼이 메말라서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가 지겨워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새롭게 베풀어 주시는 그 만나를 우리가 늘 경험하면서 그 감사함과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고 또 기도한 대로 그런 감사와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